무더위가 지속되면 체력 저하로 인해 식욕 저하나 불면증, 피로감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식욕 저하로 인해 입맛이 없어지면서 식사를 거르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된다. 따라서 여름철 체력관리를 위해서는 평상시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규칙적인 식사를 해주는 것이 좋으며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다. 특히 여름철 다이어트로 운동을 하려는 사람이 늘어나게 되는데 운동 후 충분한 섭취와 휴식을 병행하는 것이 좋으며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필요 영양소가 골고루 섭취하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를 해주는 것이 좋다. 보통 성인이 하루에 흘리는 땀의 양은 600에서 700ml 정도로 알려져 있으나 기온이 높은 여름철에는 다른 계절에 비해 2배 이상으로 땀 배출량이 늘어난다. 땀 배출량이 늘어나게 되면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게 된다. 체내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따라서 평소 건강한 사람이라도 건강에 주의가 필요하며 평균적으로 하루 적절 수분 섭취량은 1.5에서 2리터 정도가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된다. 무더위가 지속되는 여름철에는 쉽게 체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나 술은 탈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는 것이 중요하다.